자, 필수예제 삼 번 다음 식을 간단히 하여라. 자, A와 B는 양수 조건이죠. 밑이 양수라는 얘기니까 그대로 지수 법칙을 써도 되겠네요. 자, 저 지수의 확장을 배웠으니까 확장을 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가 걸려 있으니까 여긴 이가 생략돼 있죠. 그러면 A의 세제곱, B의 이분의 일 제곱 되겠네요. 그 다음에 나누기, 그 다음에 A의 네 제곱, B의 제곱, 그 다음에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곱하기 음, A의 오 제곱, B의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밖에 거듭제곱되어 있는 것들을 유리 지수 법칙을 쓰면 A의 이분의 삼 제곱, B의 이분의 일 제곱 나누기 A의 삼분의 사 제곱, B의 삼분의 이 제곱 곱하기 A의 육분의 오 제곱, B의 육분의 이 제곱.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A는 A끼리 계산을 하면 되니까 A의 이분의 삼, 자, 나누기니까 빼기로 되겠죠. 삼분의 사, 그 다음 더하기 육분의 오가 되겠네요. 그 다음 B는 곱하기고 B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아, 더하기, 어, 육분의 이가 되겠네요. 자, 이거를 약분 안 하는 이유는 어차피 육으로 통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자, 위에 지수들을 계산해주면 통분하게 되면 육분의 구 마이너스 육분의 팔 플러스 육분의 오가 되겠고, 자, 곱하기 b는, 어, 육분의 삼 마이너스 육분의 사 더하기 육분의 이가 되겠네요. 자, 그대로 이제 분수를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구 빼기 팔에서 육분의 육, A는 일 되겠네요. 곱하기 B는 삼, 오, B는 육분의 일이 되겠네요. 육분의 일. 자, 이렇게 나타내도 되고, A의 육, 여섯 제곱근 B. 자, 이렇게 나타내도 되겠습니다. 해설에는 이게 답으로 되어 있죠. 근데 이제 굳이 확장을 안 하고 해설에는, 어, 지-, 여기 거듭제곱근의 루트 앞에 지수를 맞춰줬는데 그렇게 하면 좀 복잡하니까 예를 들어서 얘를 맞춰준 육으로 전부 여기를 육으로, 요 첨자를 육으로, 여기가 육이니까 육으로 맞춰준다 그러면, 어, 원래 루트 A 세제곱 B가 돼 있는 애는 앞에를 육으로 맞춰줘야 되니까 육 해서 요 지수, 요 첨자가 얼마, 원래는 이였죠. 루트는 얼마가 곱해진 거죠? 곱하기 삼을 한 거죠. 그럼 안에도 똑같이 삼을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b의 세제곱. 그래서 육 루트 a의 구 제곱, 그 다음 b의 세제곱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해설에는 이제 이렇게 바꾸는 걸로 되어 있죠. 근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어요. 지수의 확장까지 배웠기 때문에 지수를 전부 지수화해서 계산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다음 문제 이 번. 자, 이것도 지수로 그냥 바꿔서 풀면 되겠습니다. 자, 분모는 a의 사분의 일 제곱, 그 다음에 분자는 a의 이분의 일, 이거에 삼분의 일 제곱이 되어 있죠. 곱하기, 자, 두 번째 거는 a의 삼분의 일 제곱 분의 a의 육분의 일, 자, 이거에 루트가 걸렸으니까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삼분의 일 제곱이 분배가 되어서 a의, 어, 사분의, 어, 사분의가 아니고 a의 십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좀 크게 써야 되겠죠. a를 십이가 걸려 있는 것 같으니까. 그 다음에 a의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요. 다음 곱하기 a의, 어, 육분의 일 제곱 분의 a의, 어, 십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전부 a로 되어 있으니까 이 분자 분모 나누기 되어 있는 건 빼기로, 곱해져 있는 건 더하기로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뭐 그냥 근데 여기서 이게 보이니까 약분되는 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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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이 되네요. 그러니까 자, 답은 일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자, 이게 루트가 많이 보여서 혼란스러운 것 같은데 아래쪽 루트부터 차근차근히 풀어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얘는 a의 삼분의 이 제곱이 될 거고 거기에 a가 곱해졌으니까 자, a의 일 제곱이죠. 그럼 둘을 더하면 a의 얘는 삼분의 삼이 될 거고 삼분의, 어, 오가 되겠네요. 삼분의 오. 자, 여기까지 계산한 거죠. 거기에 또 사가 걸려 있으니까 a의 삼분의 오 제곱에 사분의 일 제곱이 걸릴 거고 또 a가 곱해져 있죠. 그 다음에 루트가 쓰여져 있고. 자, 이렇게 차근차근히. 그러면 이거 둘이 곱해, 곱해지니까, 어, 루트도 아예 해버릴까요? A 곱하기 a에 곱해지면 십이분의 오 제곱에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안에 거는 여기가 일이니까 a의 십이분의 십이분의 십이죠. 거기다 오를 더하니까 십이분의 십칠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분의 일 제곱 하면 a의 이십사분의 십칠 제곱이 되겠네.
자, 이거 루트로 다시 표현하면 이십사 루트 a의 십칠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굳이 이거를 루트로 하- 표현하지 않아도 돼요. 지금 왜냐면 여기 개념 원리는 유리수, 지수의 확장을 요, 요, 다- 요 섹션 다음에 배웠기 때문에 지수의 확장을 쓰지 않았는데 지수 확장을 써서 이렇게 답을 구해도 됩니다.